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오전 10시쯤 북한이 평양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한 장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미사일 한 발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미사일은 고각으로 발사됐으며 일본 홋카이도 오쿠시리섬 방향으로 약 1,000km를 비행한 뒤 동해상에 떨어졌습니다. 한미 정보당국은 세부 제원을 정밀 분석 중입니다. 북한의 이번 도발은 지난달 15일 한미 합동 화력 경멸 훈련에 반발하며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한 지 27일 만이며 ICBM 발사로는 지난 4월 13일 화성 18형을 발사한 지 90일 만입니다. 탄도미사일 발사 직후 한미는 회의를 열어 상황을 공유하고 연합 방위태세를 더욱 굳건히 할 것을 확인했습니다. 합참은 북한의 추가 도발에 대비해 긴밀한 공조 아래 관련 동향을 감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미일 북핵 수석대표도 북한의 ICBM 발사에 대응하기 위해 전화 협의를 했습니다. 3국 수석대표는 이번 발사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임을 강력히 규탄하고 한미일 안보 협력을 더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북한은 지난 10일부터 연이틀 담화를 내고 미군 정찰기의 통상적인 정찰 활동에 대해 북한 EEZ 영공을 침해했다고 주장하면서 비난해왔습니다. 오는 27일 이른바 전승절 70주년 기념 대규모 열병식을 앞둔 가운데 미국에 대한 무력 시위로 내부 결속을 꾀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KTV 김민아입니다.